이천칠 년 삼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 이시카와현 노토반도에서 최대 진도 육 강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진도는 영에서 칠까지로 분류되어 있고 그 계급은 십 단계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것은 진도 오와 육이 각각 약과 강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 약, 오 강, 육 약, 육 강 이렇게요. 최대 진도 육 강이라는 것은 구 단계에 해당하는 강도입니다. 올해 이월 이십팔일에도 노토반도에 진도 칠의 지진이 일어났는데요. 지역이 일본 중부 북쪽 지역이라 우리나라와도 가까워 우리나라도 더 이상 안전지대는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됩니다. 사실 우리는 지진으로 일본 죄다 가라앉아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일본이 가라앉으면 우리는 방파제가 없는 꼴이 됩니다. 쓰나미에서도 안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 당시의 피해 상황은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한 명의 사망자, 부상자 삼백오십육 명, 주택 전파 육백팔십육 채, 반파 천칠백사십 채. 스즈시와 가나자와시에서는 이십 센티미터의 쓰나미가 밀려 올라왔습니다. 별거 아닌 쓰나미로 보이시겠지만 빌딩 높이로 환산하면 육, 칠 층 높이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이 지진의 피해는 이시카와현에만 머물지 않고 보도가 되었을 때는 이미 도야마현, 니가타현에서도 백칠십 명의 부상자가 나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해변에 있던 원전도 위기에 봉착하는데, 여기서 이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노토 지역은 땅이 갈라져 통과할 수 없게 되어 특히 피해가 심했던 지역입니다. 이때 이 지역에서 인터뷰에 임하며 자신을 나에야마로 자칭하던 동사무소 직원의 목소리가 중간에 다른 사람처럼 변해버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부자연스러워서 현재까지도 화제에 오르는 사건이죠. 구독자님들도 매니악한 분들이라 다 아실 텐데요. 다시 한번 다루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사건의 진상과 나에야마 씨의 정체를 같이 다뤄보겠습니다. 사건의 명칭이 된 나에야마란 사람은 지진 재해가 있던 이시카와현 노토반도 나카노토초의 동사무소에서 총무과 직원으로 일하는 남성이었습니다. 본인 모습의 영상은 없지만 목소리를 들어보면 아마 오십, 육십 대 이상이 아닐까 추측됩니다.
처음에는 온화한 목소리로 인터뷰에 응해 현장 상황을 천천히 정중하게 설명하다가 중간에 잠시 전화 상태가 고르지 못해 끊기더니 다시 받은 사람은 목소리가 높고 빠르며 메마른 소리로 말해 다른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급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 이분이 너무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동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자막을 달아놨으니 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今のところは入っておりません。
はい。
はい。
今あの職員の皆さんに全員招集をかけて情報の収集に当たっている。
はい。はい、そうです。
そして被害の情報はまだないということですね。
はい、今のところは。
はい。あの、永山さん、地震のあのこの震度、最大震度ろく強を観測しましたけれども、そちらはろく弱を観測したそうですが、地震が起きた時どちらにいらっしゃいましたか。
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あの、今日は休みなもんですから家にいたんですが、はい。
はい。ご自宅にいらっしゃった。ご自宅のいっかいですかにかいですか。
にかいです。
にかい。
はい。
どんな揺れでしたか。
そうですね。あの、本棚の本がですね、すべて下の方へ落ちるという大変大きな、まあ、初めて、えー、経験する揺れでしたね。
ええ。ああ、そうですか。
はい。
本が落ちてくるような強い揺れだった。
はい、そうです。
はい。あの、揺れはどのぐらい続きましたか。
そうですね。時間的に、まあ、あ揺れというのは長く感じるんですが、おそらくさんじゅうびょうからよんじゅうびょうぐらいは強く感じたと思いますが、はい。
ええ。はい。そして、その揺れをあの体感された後、役場の方へ向かわれたわけですね。
はい、そうです。
あの役場に向かう道の途中で、何かこうガラスが割れたりとか、信号が止まっていたりとか、被害と考えられるような情景はご覧になりましたか。
はい。はい。はい。はい、あすぐですね、停電になりまして、はい。
ええ。停電になった。はい。
停電になりまして、えー、こちらの方へ、えー、来たんですけども、えー、町民の方、皆さん、うん、驚かれてですね、あの外の方にみんなで、であの出られておりましたが。
ええ。ええ。はい。はい。あの、怪我をされたり、ガラスが割れたり、壁が落ちてきたりというような状況はありましたか。
はい。はい、今のところはまだ入っておりません。
それはないですか。
はい。
ただその停電になったとおっしゃいましたね。
はい。
今あのそちらの中能登町役場は、庁舎内は停電になっていますか。
はい。いや、あのー、ここはあなっておりません。
あ、そうですか。
はい、それとですね、すぐもうそういう事態になれば、あのー、非常発電もありますので、それについてはもう、機能的には。
ええ。ええ。もしもし。
はい。
あ、あの、えー、引き続き永山さんでしょうか。
はい。
あ、もしもし。
はい。
あの、電話の方変わられましたですか。
いえ、変わっておりません。
あ、あの、永山さんですね。あの、今も信号機の停電などは確認、あの、停電によって信号機が例えば、あの、止まってたりというようなことはあるでしょうか。いかがですか。
復旧しております。
あ、復旧していますか。
復旧しております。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
情報収集の途中。
엔에이치케이에서 속보로 나오는 영상입니다. 현지의 모습을 취재하기 위해 전화로 생방송 연결하던 중에 일어났던 일이죠. 나에야마 씨가 이야기하던 도중 몇 초 정도 음성이 안 나오더니 다음에 대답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투의 말투.
も しもし、はい。あ、 あ の、えー、引き続き永山さんでしょう か。
그것을 느낀 앵커는 놀란 듯 재차 나에야마 씨냐고 물어보는데 그 이후로 앵커는 목소리가 떨리며 더듬거리고 있습니다.
あ、もしもし、はい。あの、電話の 方変わられましたですか。あの、 永山さんですね。あの、今も信号機の停電などは確認、あ の、停電によって信号機が例えば、あの、止まってたりというようなことは あるでしょうか。
물론 영상이나 이야기 내용 자체에 문제는 없지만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을 가능성도 시사하고 있어 방송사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いかがですか。あ、復 旧していますか。
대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에야마 씨는 지진 발생 시 일요일이라 자택이 있었습니다. 방송국과 통화할 당시에는 지진 피해에 대해 정보 수집을 한창 하던 때였죠. 자택에 있을 때나 동사무소로 향하던 중에 상황을 묻는데 대답을 하던 도중 음성이 끊어지고 맙니다. 그리고 다시 연결이 된 뒤에 앵커가 나에야마 씨 본인이 맞는지 다시 물었으나 목소리의 주인공은 본인이 맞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다 앵커가 말을 끊고 인터뷰는 종료하게 됩니다. 인터뷰 전반 부분에서는 질문 하나하나에 정중하게 대답하며 꼭 푸근한 동네 아저씨 같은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음성이 끊어진 뒤 첫 번째로 나오는 네 하는 대답은 굉장히 높은 톤으로 들립니다.
あ、あ の、えー、引き 続き永山さんでしょうか。あ、もしもし。
앵커가 계속해서 받으시는 거냐고 재차 물었으나 상대는 잘 들리지 않았는지 특별한 대답은 하지 않는 것처럼 침묵하고 있죠. 그렇지만 이 나에야마 사건은 십칠 년이 지난 지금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글로도 나에야마 사건을 검색하시면 거기에 대한 것들을 지금도 접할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곳곳에서 지진이 일어날 때마다 그 사건이 생각날 듯합니다. 하지만 어떤 미디어나 글에서도 억측만 난무할 뿐 해결에는 이르지 못하는 상태죠. 바뀐 목소리는 나에야마 씨 본인의 목소리였는지 아니면 어떤 일로 인해 다른 사람이 대신에 대응했는지 진상은 아직도 수수께끼로 남아있는 채입니다. 그렇다면 그 반대되는 입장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도 많이 떠도는 괴담 중 하나가 된 나에야마 사건입니다만 인터넷의 반응들을 보고 있다 보면 다른 사람 썰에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사람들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이 사람은 전혀 목소리가 바뀌지 않았다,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요소가 어디? 크크크 하고 비웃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바뀌었다는 사람의 전반부도 후반부도 같은 사람 목소리라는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나에야마 씨가 정보 수집 중이었다고 말한 것으로 보아 전반에는 정중하게 인터뷰에 대응하고 있었지만 후반에는 급한 일이 생겨 빨리 말한 결과로 다른 사람처럼 들렸을 가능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글에서는 동사무소에서의 내선전화 오작동으로 다른 사람이 받게 되어버린 건 아닐까. 그래서 그냥 이어서 나에야마라고 한 건 아니겠느냐 하는 냉정한 분석도 있군요. 그래서 나에야마 사건이 도시전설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회의적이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어째서 다른 사람처럼 바뀌었는가 라는 주제를 놓고 파생되고 있는 도시전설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죠. 도시전설 일. 다른 사람으로 바뀐 걸 솔직히 말하지 못했다. 음성이 끊긴 후 다시 연결이 됐고 앵커가 나에야마 씨 맞냐고 물었으나 전화 너머의 인물은 자세히 들어보면 네? 하고 되묻는 것처럼도 들립니다.
えー、引き 続き永山さんでしょうか。
はい。
뭔가 착오로 전화받는 사람이 바뀌었지만 내선 전화의 혼선으로 앵커가 묻는 이름을 잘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고 동시에 관공서 일도 진행하지 않으면 안 됐기 때문에 이야기를 대충 맞춰 빨리 끊었을 가능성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에야마 씨는 정전에 놀란 마을 주민
ええ。
えー、町民の方は皆さん、う ん、驚かれてですね、
여러분이 밖에 나와 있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데
はい。
あの外の方にみんなであ の出 られてお りましたが。
너무 태연하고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있는 것도 같지 않나요?
はい。あの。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긴박감이 없었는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만 반대로 극도의 긴장 상태가 되면 웃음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후에 어쨌든 생방송과 연결된 상태였으므로 만약 실실 웃으며 대응했다고 한다면 신중하지 못한 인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그로 인해 동사무소 상사에게 혼이나 전화를 바꾸게 된 건 아니냐 하는 썰이 있습니다. 약간 웃기네요. 도시전설 이. 음성 트러블. 음성이 끊어질 때까지의 전반부는 비교적 천천히 정중하고 느긋하게 질문 내용에 대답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후반부의 음성은 목소리가 높아졌고 말하는 속도도 매우 빨라지고 있죠. 통신 지연이 있을 경우 나중에 도착한 음성이 빨리 들리는 일도 가능하다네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처럼 들리게 된 게 음성 트러블로 늦게 목소리가 방송국으로 들어와 마치 빨리 돌린 테이프처럼 들렸을 거라는 썰도 있었습니다. 도시전설 삼. 시가 원전으로부터의 압력. 시가 원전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팔일에 직원의 원자로 오작동으로 인한 방사능 피폭 사고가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이바라키현 도카이촌에서의 방사능 피폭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피폭당한 사람들이 변해가는 과정이 너무 끔찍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시가 원전에서는 이 사건을 은폐하고 있다가 이천칠 년 삼월 십오일에 사실을 발표하고 일 호기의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열흘 뒤인 삼월 이십오일에도 노토반도 지진의 영향으로 연료 저장풀의 냉각수가 넘치는 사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때문인지 원전 측으로부터의 압력을 받아 빨리 인터뷰를 마치도록 종용당한 게 아니냐 하는 음모론 같은 설도 흘러다니고 있습니다.
도시전설 사. 처음부터 나에야마 씨는 존재하지 않았다. 나에야마 씨가 전화 인터뷰를 하던 때는 지진 발생으로부터 약 두 시간 후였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안정이 되어 느긋하게 전화통화를 할 수 있었을까요? 또한 당시 위성전화 빼고는 네 시간 정도 전화 연결이 되지 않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에야마라는 사람은 존재하지도 않았고 전화가 연결되었던 것 자체가 환상이었던 게 아니냐 하는 그야말로 도시전설 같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다른 사람 설, 음성 트러블 설, 음모론, 존재하지 않는다 설. 이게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티즌 중에서는 진상을 규명하려고 나카노토 동사무소에 문의를 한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튼 나에야마 씨의 목소리가 갑자기 다른 사람의 목소리처럼 들렸다는 걸 이상하게 생각한 사람들은 역시 엄청 많았던 모양으로 방송사고로서 생방 후에 인터넷에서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튜브 일본판보다도 먼저 서비스를 시작했던 니코니코 동영상이나 게시판 사이트 등에서 정보가 마구 돌아다녔습니다. 그 니코니코 동영상을 검색해보면 나오는 게 열두 개라고 하네요. 그래서 나카노토초의 동사무소에 문의한 바 정말로 나에야마 씨는 거기 직원이었을까요? 나에야마라는 성씨는 일본에서도 드문 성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성씨의 인구는 전국 대략 오십 명, 이시카와현 열 명, 나카노토초 열 명. 그리고 사건이 있던 시기에 나카노토초 동사무소의 홍보지나 자료에서 총무과장으로 나에야마라는 성을 가진 사람이 실제했다는 걸 밝혀냅니다. 총무과라는 부서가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이 인터뷰하던 사람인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밝혀진 것을 보면 이천십일 년 십일월 홍보지의 경조사의 부고란에 동성 동명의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방구석 코난들의 힘은 대단하다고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이 나에야마 사건은 검색해서는 안 되는 단어에 들어갔습니다. 나에야마 사건은 검색해서는 안 되는 단어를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정리해놓은 어떤 사이트에서 나에야마상이라는 단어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단어의 분류는 호러, 수수께끼, 그리고 위험도는 일. 사건의 이름을 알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실제로 피해를 볼 정도의 위험은 없지만 공포를 느끼는 기분 나쁜 사건이라고 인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진 속보 현지 전화 인터뷰가 존재하는 한 절대로 잊혀지지 않을 나에야마 사건. 유튜브나 다른 동영상 사이트에서도 실제 영상이 남아 이런저런 살을 붙이며 계속해서 올려져 일본에서는 결국 검색해서는 안 되는 단어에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뿌리 깊게 구전되고 있는 데에는 그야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이유가 나에야마 사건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